여러분들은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스테인레스 용접하는 거 맞아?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. 당연한 거고요. 저도 그랬습니다. 지나간 화면에서 보셨듯이 용접 모재가 스테인레스가 아닌데 왜 스테인레스 용접이라고 할까요? 지금 보시는 것이 TIG 와이어입니다. 영상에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삼공구 엘로 적혀 있습니다. 그 옆에 삼에 삼십이는 삼백삼십이 인치 사이즈를 말합니다. 또 색깔을 보시면 실버색이죠. 탄소강과 스테인레스의 와이어의 구분이 금색과 은색으로 쉽게 구분이 갑니다. 이 삼공구 엘 와이어는 이종금속 용접에 사용되는 와이어로 캐나다의 스테인레스 파이프 용접 테스트는 거의 대부분 탄소강의 삼공구 엘 용접 와이어를 사용하여 실행합니다. 자, 이제는 이 모재를 갭을 띄워서 태그를 쳐야 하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이 삼 점 이 파이 삼공구 엘 와이어입니다. 파이프 사이를 벌리고 원 에잇 와이어를 집어넣은 다음에 영어로 표현할 때는 loose하다는 표현을 쓰거든요. 원 에잇 사이즈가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사이를 벌려줍니다. 이유는 와이어를 안에서 공급해주면 용접을 할 때 back bead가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. 중원에서 고수들만 한다는 관통 용접을 사용할 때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영어로 말을 할 때는 seeing through the gap 이라고 합니다. 갭을 띄우고 태크를 놓는 것이 초보자들은 굉장히 쉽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럴 수 있죠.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결국에는 이 부분이 용접의 시작과 끝을 좌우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성을 들여서 다 하여야 합니다. 예, 이제 테크를 하려고 하는데요. 삼 분도 안 되는 영상을 만드는데 초보 유튜버라 그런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만들겠습니다.